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슬라임 리뷰와 플레잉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 소개할 슬라임이 어떤 슬라임인지 슬라임 전문가를 모셔보았습니다. 설명해주세요.
이거는 청키 슬라임의 허쿠초예요. 허쿠초가 뭐냐면 허쉬 쿠앵크 무튼 그거 그거 줄임말이어서 허쿠초야. 만져볼게요.
네.
근데 날이 더워서 좀 녹은 것 같으니까 이거를, 이게 activator예요. 설명 안 해도 다 알걸 애들?
설명, 설명해줘요.
이게 어, 슬라임 응고제?
음.
이걸 이렇게 만지면 원래 안 붙어.
아, 손에 잘 안 붙나요?
네.
음.
빼서 만져볼게요. 녹았으니까.
네. 헐, 많이 녹았다.
와, 녹았어요. 이거를 사려고 이태원까지 갔, 갔다 왔어요, 저희.
음. 먼 길 다녀오셨네요. 오, 초콜릿 냄새 솔솔 나요.
오, 살짝 굳고 있어, 이제 슬슬.
오, 손놀림이 장난 아닙니다.
좀 더 넣을게요. 네, 손. 이거 보여요? 뭔가 막 덩어리지는 거?
오, 네.
이제 슬슬 딱 적당해지고 있어요.
음.
여러분, 바풍 알아요? 바풍 아세요?
어? 바풍이 뭐예요?
바풍이
아, 그 바람풍선이라고 하던데.
음, 바닥풍선이라고도 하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좀 이렇게 올려죠. 아니, 아니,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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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응? 응? 네.
좀 펴서. 아니, 다시, 다시. 아니, 다시요.
오! 다시 진짜 제 실력을 보여주시죠.
네. 아, 이게 좀 뭔가 묽다고 해야 되나? 아니, 아니, 너무 thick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 말고 이게 좀 많이 튄다.
음.
옷에 묻으면 안 떨어지니까 조심해야 돼요.
네.
일단 그만.
네. 이렇게 슬라임을 플레잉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통에 잘 담아둡니다.
이 부푸니까 여분통을 꼭 가지고 여기다 넣어주세요. 부풀면.
네. 여분통은 어디서 구하나요?
어... 다이소나 재량껏 알아서 구하세요.
네. 네.
다이소에서 가면은 이천 원, 네 개에 이천 원에 살 수 있어요.
네. 이번 플레잉은 끝.
나 이거 만져도 돼? 나 이거 만.
안녕.